안녕하세요. 꿈꾸는 불개미입니다. 오늘은 서큘레이터 언박싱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 제가 산 서큘레이터는 신일에서 나온 서큘레이터예요. 여러가지 서큘레이터들이 많이 있는데 굳이 신일 제품을 고른 이유는 아무래도 국산 브랜드를 좀 사고 싶었고요. 그리고 다른 서큘레이터와는 좀 다르게 BLDC 모터를 썼어요. 그래서 그게 뭐냐면 브러시리스 모터인데 그게 굉장히 좀 조용하고 내구성도 좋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BLDC 모터를 사용한 거를 좀 찾아보려고 그랬는데 많이 없더라고요. 그리고 서큘레이터가 굉장히 좀 시끄러운 제품이라고 다들 알고 있어가지고 최대한 좀 조용한 거를 좀 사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꺼내보겠습니다. 내용품은 간단한데요. 안에 그냥 본품 들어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리모컨하고 매뉴얼, 보증서, 그 다음에 이렇게 서큘레이터 커버까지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박스하고 비닐을 다 제거를 했습니다. 저는 검정색을 주문했는데 생각보다 고급스러운 것 같아요. 이렇게 검정색이고 요 밑에 베이스도 디자인이 되게 깔끔합니다. 아마도 요거는 바람 방향 조절하는 것 같고, 요거는 타이머, 전원 버튼, 이건 바람 세기, 요거는 뭔지 모르겠네요. 그 다음에 리모컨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요 맨 오른쪽에 있는 게 뭔가 했더니만 매뉴얼에 보니까 모드 선택이라고 되어 있네요. 그래서 유압풍, 터보풍, 오토 이렇게 해서 선택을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전면부에 이렇게 LCD 창 같은 게 있는데 아마 전원이 들어오면은 뭔가 숫자 같은 것들이 나올 것 같아요. 한번 전원 연결해 보겠습니다. 자, 전원 연결해 봤고요. 한번 전원을 켜 보겠습니다. 이렇게 전원을 켜면 바로 동작을 하네요. 처음에 이렇게 동작을 하다가 2호라고 써 있는 게 유압풍이라고 해서 거의 꺼질 것 같이 도는데 거의 꺼질랑말랑 하는 느낌의 유압풍이고요. 그 다음에 조금씩 파워를 올려볼까요?
근데 굉장히 조용해요. 일단 바람 세기가 굉장히 약하지만 조용합니다. 거의 안 들려요. 켜져 있는 것 같이 안 느껴질 정도로 굉장히 조용합니다. 그 다음에 3단, 3단부터 살짝 소리가 나는 정도? 이 정도는 보통 선풍기보다도 더 조용한 수준인데요. 4단. 4단 정도 되니까 일반 선풍기 정도 수준의 소음이 느껴지고요. 5단. 5단부터 선풍기에서 선풍기 한 1단, 2단 정도 사이, 6단. 6단 정도 되니까 한 일반 선풍기 한 2단 정도 되는 좀 센 바람이 나오고요. 7단, 8단, 8단 정도면은 가장 센 정도. 이 정도면 굉장히 센데? 근데 소리는 그렇게 크진 않은 것 같아요. 다른 서큘레이터에 비하면 좀 확실히 소리는 작은 것 같습니다. 9단, 10단, 11단, 11단 정도 되니까 꽤 시끄러워요. 시끄러워요. 하지만 바람도 엄청나게 셉니다. 제가 다른 채널에서 서큘레이터 바람 세기 비교한 걸 좀 봤는데 신일이 거의 2등 정도 했던 것 같아요. 외국 브랜드가 1등 했고, 그래서 제가 이 신일 제품을 이제 선택을 했는데 이게 파워거든요. 제일 센. 이 정도, 바람은 확실히 세네요. 엄청 셉니다. 소리도 당연히 시끄럽겠죠? 하지만 제가 걱정했던 것보다는 시끄럽진 않은 것 같습니다. 야, 근데 이 유아풍은 여기 어린이 얼굴이 나오는데, 아기 얼굴 진짜 되게 약해요. 거의 꺼지기 일보 직전. 그래서 어린이들, 아기들이 쐬도 충분하게 쐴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여기 타이머 버튼 누르면 1시간, 2시간, 4시간, 8시간 이렇게 타이머 세팅을 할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요 모드 버튼을 누르면 처음에는 유아 모드, 그 다음에 터보풍, 제일 센 파워죠. 그 다음에 오토가 있는데 이 오토는 주변 온도를 자기가 센서로 이제 감지를 해가지고 온도에 따라서 바람 세기를 자동으로 조절해주는 그런 모드입니다. 옆모습을 잠깐 보여드리자면 이렇게 디자인이 되게 고급스러워요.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상하 좌우 이 회전을 할 수가 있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높이도 이 버튼을 눌러 가지고 조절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높이 조절도 되고요. 그리고 이 서큘레이터는 상하 좌우 회전이 됩니다. 지금 이 버튼이 상하 회전, 그 다음에 이건 좌우 회전 버튼이에요. 그래서 일반적으로는 좌우로만 선풍기 같은 경우는 회전이 되는데 얘는 상하가 됩니다. 한번 눌러볼까요? 이런 식으로 회전은 빠르게 되지는 않은 것 같아요. 천천히. 하지만 뭐 회전해서 회전하는데 뭐 소리가 난다던가 뭐 불안하다던가 그런 건 전혀 없고 되게 부드럽게 움직이네요. 목을 딱 치솟았다가 부드럽게 내립니다. 그리고 그 좌우 회전 버튼을 누르면 각도가 나와요. 30도, 60도, 90도 이렇게 해서 돌아가는 각도를 조절할 수가 있고, 그리고 좌우 회전을 하고 있는데 이렇게 상하 회전도 누르게 되면 머리가 이렇게 돌아갑니다. 그냥 단순하게 상하만 하고 좌우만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돌아요. 약간 헤드뱅잉 하는 것 비슷하게. 완벽한 원은 아니지만 그래도 이렇게 한 바퀴 돌아줍니다. 서큘레이터는 처음 써보는데 신기하네요. 이렇게 회전하는 게 꽤 높이까지 올라가요. 고개 한번 하늘 봐주고 그 다음에 살짝 돌아줍니다.
이렇게 해서 신일에서 새로 나온 에어서큘레이터 언박싱 및 간단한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요 리모컨을 어디다 둘까 보다가 둘 곳을 찾았습니다. 이렇게 살짝 자석이 있어가지고 달라붙네요. 아주 강력하게 달라붙는 건 아니지만 이렇게 해서 착 넣으면 붙습니다.